자, 어제, 어제 웨이트를 좀 했습니다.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아, 온만시 아프네요. 온만시 아파요. 아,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이 느낌 너무 좋아요. 다 뭔가 펌핑된 느낌 너무 좋습니다. 지금, 아, 지금 팔 운동을 좀 해볼까 하는데요. 음, 십육 킬로그램. 일단 십육 킬로그램. 십육 킬로그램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씨, 코로나 때문에 너무 한가해요. 아주 시간이 넘쳐납니다 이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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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겁다. 씨. 미끄럽다. 아, 아, 미끄럽습니다. 오늘 또 마트 가서 이거 사왔어요. 계란, 계란 한 판. 저 보충제 안 먹거든요. 보충제 안 먹습니다. 계란 한 판. 계란 또 있어요. 또 있지만, 어, 음, 쌓아놓고 먹습니다. 아, 계란, 개인적으로 계란은 후라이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기름을 좀 먹긴 하지만 후라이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삶은 계란은 도저히 못 먹겠어. 찜도 안 돼. 찜도 해봤고 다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코로나 때문에 계란값도 약간 비싸졌습니다. 원래 이것보다는 훨씬 쌌는데 비싸졌어요 좀. 저희 동네 그 세일하면 삼천오백 원까지 떨어지는데 오늘 사천오백 원이었던 것 같아요. 사천오백 원이고 며칠 전에 계속 오천 원 하더라고요. 혼자 사는 총각이라서 그런 거에 예민합니다. 한번 들겠습니다. 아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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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펌핑. 팔 운동 제가 잘 안 하거든요. 안 합니다. 팔보다는 어깨에 욕심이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어깨랑 가슴 그리고 복근, 복근이 제일 중요하고, 왜냐면 다른 데 이렇게 몸 좀 안, 좀 비실비실하고 좀 안 좋더라도 복근만 딱 완성되면 어디 가서 벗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균형이 맞아요. 딱, 어, 근육이 있다, 어, 몸짱이다 이러는데 다른 데 다 좋아봤자 복근 없고 이래 지방이 많아가지고 밋밋하잖아요. 그럼 어디 가서 못 벗어요. 그리고 사람들 뭐라 하지 않습니까? 몸 안 좋네, 근육돼지네, 살쪄가지고 저, 이런 인식입니다. 그래서 항상 복근, 복근이 제일 중요하고 가슴, 어깨, 그 다음에 그냥 제 생각입니다. <laughs> 한번 들게요. 아, 아, 기운 빠진다. 아, 아, 아이고, 다시야. 아, 무슨 올드보이 같습니다. 저번에 누가 내한테 그러더라고, 올드보이라고. 맨날 요안에서만 갇혀가지고 하루 종일 요안에 있고, <laughs> 요안에서 밥 먹고 요안에 있고 운동하고 밥 먹고 하루 종일 요안에서 있는 시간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올드보이라고 하더라고요. 한 타임 더 하겠습니다. 아, 이거, 저, 저, 저. 와, 씨, 안 들리네. 음. 어우, 씨, 안 들려. 어우. 오우, 씨, 왜 이리 무겁지? 아, 힘이 다쳐가지고 못하겠다. 오늘 이만해야 되겠습니다. 이만할게요. 다들 운동 열심히 하세요. 화이팅!